부산한성교회 오늘의 밥 시간입니다. 삼월 이십오일 고난주간 오늘의 밥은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이 절로 사십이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이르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가실새 심히 놀라시며 슬퍼하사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깨어 있으라.
하시고 조금 나아가사 땅에 엎드려 될 수 있는 대로 이때가 자기에게서 지나가기를 구하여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돌아오사 제자들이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시몬아, 자느냐? 네가 한 시간도 깨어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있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다시 나아가 동일한 말씀으로 기도하시고 다시 오사 보신즉 그들이 자니 이는 그들의 눈이 심히 피곤함이라. 그들이 예수께 무엇으로 대답할 줄을 알지 못하더라. 세 번째 오사 그들에게 이르시되
이제는 자고 쉬라. 그만 되었다. 때가 왔도다. 보라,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느니라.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오늘 본문은 우리 주님이 겟세마네에서 마지막으로 기도하시는 장면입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의 예수님의 기도는 지극히 인간적이십니다. 삼십육 절을 보시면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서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예수님이 얼마나 인간적으로 두려우셨으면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라고 기도하셨을까요? 십자가의 그 모욕과 그 육체의 고통을 아셨기에 예수님은 완전한 신이지만 그러나 또한 완전한 사람이기에 이 고통이 두려우셨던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가 우리 예수님처럼 참 인간적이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종교적이거나 형식적이거나 율법적이면 안 됩니다. 있는 그대로 진실하게 힘들면 힘들다, 정말 속상하면 속상하다 하나님, 예. 예, 하나님은 이미 우리의 마음을 다 아시는데 안 그런 것처럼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을 속이는 일입니다. 개인 기도는 참 또 내 마음대로 하는 것이니까 진실하게 되는데, 우리가 대표 기도 자칫 가식적이고 형식적인 기도가 될 수 있습니다. 대표 기도가 진실하려면 어떻게 될까요? 평소에 기도를 많이 하고 또 기도하는 대로 여러분 살려고 노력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인간적인 기도를 드리셨지만 결국은 아버지의 뜻을 구하고 아버지 하나님의 일에 순종하셨습니다. 이 모든 일을, 모든 일은 우리가 참 하기 어려운 일들이지요. 기도하기도 쉽지 않고 또 남들이 우리를 뭐 욕하고 비난할 때 순순히 그 욕을 다 먹고 억울하게 살아가는 것은 여러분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예수님처럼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고 그리스도인의 이 삶을 살면서 예수님의 뒤를 따라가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렵지만 더 기도에 힘을 쏟고 우리가 손해보고 우리가 내려놓아야 할 우리의 어떤 그 욕심과 혈기들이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가르치신 기도 내용 중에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하늘의 뜻이 땅에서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기도 생활이 이러하고 순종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믿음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을 내 뜻대로 조종하고 내 뜻을 이루어주는 분만으로 일을 한다면 어떻게 하나님이 하나님이 되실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믿음은 우리가 구하는 것보다 더 큰 하나님의 복과 계획이 있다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하지만 하나님의 이 뜻이 이루어지기를 구하고 현실에서 내 기도대로 되지 않는다고 하여도 하나님의 더 선한 것을 믿는 것입니다. 이것이 진짜 믿음이지요. 바울이 남의 병을 고치지만 자기 병을 못 고쳤습니다. 인간적으로 생각해보면 이것이 사역에 방해가 되지 않겠습니까? 사람들이 뭐라고 하겠습니까? 남의 병은 고치면서 자기 병은 못 고친다고 조롱할 수도 있고, 아예 병자가 무슨 사역을 하고 남의 병을 고치냐고 불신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바울과 이 일반적인 상식에서 벗어나 내 은혜가 내게 족하다 하셨습니다. 이 은혜 속에 바울은 자신의 육체의 연약함을 가지고 더 기도하고 하나님만을 의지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대로 다 된다면 우리는 교만하고 방자히 행하는 자가 될 것입니다. 기도대로 되지 않는 것도 하나님의 선한 것이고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열심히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는 뭔가 이루기 위한 도구가 아니라 기도의 이 본질은 하나님과 교통이기 때문이죠. 뭔가를 이루는 도구로만 생각하면 여러분 기도할 필요 없습니다. 기도한 대로 여러분 다 된, 되던가요? 기도한 대로 다 되는 것도 아니고 우리의 기도에 능력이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는 기도해야 하고 더욱 함께 기도해 줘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에서 기도하시면서 제자들에게 기도를 요청하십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이 자빠져 잡니다. 예수님이 모르시고 그랬을까요? 제자들에게는 기도의 능력도 없고 기도할 힘도 부족했습니다. 그럼에도 주님은 제자들에게 한 공동체의 지체에게 기도를 부탁하시는데 이것은 마지막 때에 기도할 것을 가르치시는 것이고 공동체에서 함께 기도해야 하는 것을 가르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합심으로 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 공동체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고 또 우리는 사랑의 모습으로 우리 공동체의 성도들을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이웃을 위해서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기억할 것은 내가 기도했다고 일이 된 것이 아닙니다. 주의 은혜로 된 것이고 주의 뜻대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 교통하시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예수님 이제 마지막 기도를 하시며 지극히 인간적인 기도를 올려드리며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구하십니다. 우리의 기도 모습 이러하기를 원합니다. 가식 없는 기도가 되게 하시고 아빠 아버지 앞에 참 응석을 부리는 아이와 같은 심정으로 기도하게 하시고, 그러나 우리가 또한 구할 것은 하늘의 뜻인 줄 알고 하늘의 뜻을 구하며 기도의 마음을 다하며 또 우리 지체들을 위하여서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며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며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과 깊은 영적 교제를 누리는 우리 권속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고난주간을 보낼 때에 주님의 고난을 묵상하며 주께서 남기신 그 고난 가운데 우리의 육체에 채우며 그리스도인으로서 마땅히 감당하며 나가는 고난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